뭐 차린 것도 없는데. 계란 후라이도 할까 하다 그것도 하면 더 이뻤을 텐데. 할까.
고마워.
머리 이상해. 먹읍시다. 밥이 모자라. 아, 당면 넣을걸.
오, 맛있는데?
그리고 좀 짜지?
오, 살짝. 근데 밥이랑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. 어, 여보 진짜 잘했다. 진짜 잘했다. 진짜 다 혼자 한 거야? 너의 요리 실력 알고는 있었지만.
혼자 하지 그럼 누구랑 하니? 뭐 자두랑 했을까?
아니, 진짜 맛있다, 근데. 진짜로.
참고로 처음 끓인 거예요.
그니까. 오, 진짜 맛있어. 끓여준 건 처음 먹는 것 같아. 아, 여보 진짜 잘 끓였다. 너무 맛있어. 잘 살아보자, 우리.
시작. 쭉 올려내고 옳지. 한 번 더. 에이, 꾹. Good, 좋아요.
이것이야말로 밥도둑인데요. 양념과 채소 속에 통통한 꼬막이 쫄깃하게 씹히는 그 맛은 정말 엄지척!
아, 진짜 맛있겠네요.
와, 여기 길이 되게 좋아.
밑에가 이거잖아.
울퉁불퉁하잖아.
어.
오.
그치, 부드럽지? 동심으로 돌아온 기분이야.
오, 이거 엄청난 아이템이야.
오르막길을 힘들다, 오르막.
여기 편하지.